반갑습니다. ABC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김현욱 원장입니다. 오늘은 매부리코의 성형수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부리코 같은 경우에는 코의 중간 위 부분이 많이 이렇게 튀어나온 경우에 옆에서 어, 보게 되면은 매의 부리처럼 이렇게 생겼다 해서 우리가 매부리코라고 하는데요. 매부리코의 원인은 이제 뼈 성분이 이렇게 과도하게 이렇게 발달된 경우, 그리고 연골도 같이 이제 복합적으로 발달된 경우도 많은데요. 보통 선천적으로 이렇게 매부리코가 되어 있는 경우도 많고, 어떤 경우에는 외상으로 코가 충격을 받게 되면 그 부위가 약간 뼈가 자라면서 매부리코의 느낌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부리코를 가지고 있으면 좀 강한 느낌을 준다든지 아니면 약간 남성적인 느낌을 준다든지 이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느낌을 바꾸기 위해서 우리가 시술을 하는데요. 크게 매부리코의 수술은 아주 심한 경우하고 적당한 정도의 매부리가 있는 경우 이렇게 나눠 볼 수가 있습니다. 매부리가 굉장히 심한 경우에는 단순하게 뼈를 약간 깎아주는 정도로만으로는 개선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어, 그런 경우에는 뼈 자체를 절골을 해서 완전히 이렇게 분리시켜 가지고 움직일 수 있도록 해주는 거죠. 그래서 구체적인 모든 방법을 다 말씀드리기는 힘들지만 아무튼 뼈를 절골해서 뼈 부분도 제일부 연골과 함께 제거를 하고 뼈를 재배치하는 방법으로 해서 매부리를 교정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심하지 않는 경우에는 뼈가 돌출된 부위를 약간 깎아주는 정도로서 보완하는 방법으로 수술이 가능합니다. 이런 경우에 보통 위쪽에 있는 매부리 형태를 제거를 하거나 깎아주는 방법을 쓰면서 동시에 코 아래쪽에 있는 연골 부분을 같이 조작을 하는데요. 보통 매부리 같은 경우에는 뼈가 길고 처져 있기 때문에 코 모양 자체가 이렇게 처져 있으니까 코를 끝부분을 약간 올려주고 짧게 해줌으로써 매부리 느낌을 더 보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매부리 같은 경우에는 심한 경우와 경한 경우 이렇게 나눠서 시술하고, 동시에 끝부분에 연골 조작을 잘해서 끝부분을 약간 모아주면서 위로 올려줬을 때 이렇게 매부리 형태의 코가 그리고 이런 형태의 예쁘고 자연스러운 코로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매부리 코로 고민하시는 분들도 적당한 수술 방법을 선택을 해서 받으면은 보다 더 부드러운 느낌의 코를 가질 수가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